칠월 칠일 트레이딩 히스토리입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들 복기도 해보고, 어, 전체적으로 시장을 한번 둘러보면서 월요일 시장이 어떻게 돌아갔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는 오늘 좀 약간 혼조세였죠. 음, 하지만 뭐 크게 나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견조한 흐름을 잘 움직여주고 있는, 어, 그런 하루였어요. 하지만 약간 피로감이 느껴지는, 어, 그런 지수의 흐름이었죠. 그에 따라서 시장도 현재로서는 주도주가 좀 없는 상태입니다. 즉 각개전투 시장으로 다시 돌아간 느낌인데요. 그러니까 시장이 한쪽으로 몰아붙이는 그런 힘은 좀 없는 그런 하루였어요. 그래서 매매하기가 상당히 쉽지는 않았습니다. 자, 오늘 매매했던 내용들, 어, 하나씩 복귀하면서 스스로의 트레이딩에 대한 수정 보완할 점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는 시간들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중에서 가장 관심 있게 볼 종목들은 아무래도, 어, 전거래일부터 우리가 가져왔던, 어, 종목들이 되겠죠. 자, 먼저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를 보자면, 음, 오늘 이제 마무리가 되었, 되었죠. 어, 마무리, 마무리 끝이 좋았습니다. 오늘 상가까지 점상을 유지를 해주고 끝내줬다는 것은, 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지만, 제 개인적인 아쉬움으로는 사연상은 좀 아쉬웠다. 제 개인적으로는. 어, 그래도 한 오연상까지는 찍어주고 마무리를 지어줬으면 좀 더 아름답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음, 뭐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오늘 이스트아시아가 오늘까지 백십팔 퍼센트가 나왔죠. 음, 뭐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하지만은 조금 아쉬웠다. 음, 오연상까지는 그래도 찍어줄 수 있는 여력이 됐다고 제 개인적으로 보는데 사연상에서 무너진 것은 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어, 이스트아시아는 뭐 칠월달 들어서 가장 지금 핫하게 수익을 준 종목이라 뭐 동전주가 뭐 어떻니, 뭐 무슨 주가 어떻니, 뭐 그런 말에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수익 주면 됩니다. 수익 줘서 잘 챙기면 그게 우리는 행복이죠. 그래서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는, 어, 오늘 수익도 상수익도 좋았고, 뭐 데이 수익은 한 두 번 정도, 어, 진행이 되었죠. 두 번 정도 진행이 돼서 여기에서 한 번 정도, 그리고 또 여기에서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서 토탈 두 번에 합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수익은 백십팔 퍼센트 정도 먹고, 여기 오늘 진행한 데이 수익은 또, 어, 십오 퍼센트 정도를, 예, 챙기게 되는, 어, 그런 구조였습니다.
음, 그런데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는 상수익으로 진행이 된 것도 있지만은 상수익으로 진행이 된 것도 있지만은 데이로 그 다음날 데이로 요 꼬리의 부분에 우리가 공략을 해가지고 진행된 게 있지 않습니까? 어, 두 개, 두 팀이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을 시켜버렸죠. 또 그러할 만한 상황이 됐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상수익으로 매매를 못하신 분들은 우리가 데이로 진행이 됐죠. 음. 데이 진행분들은 오늘까지 구십팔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스트아시아는 뭐 두루두루 뭐 여러, 어, 매매 팀들한테 다양한 수익을 준 친구이기도 해요. 이런 스타일의 종목이 매매하기도 좋고 관리하기도 좋고 대응하기도 참 좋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지막 끝나는 시간까지 설거지까지 한번 더 해주고 마무리를 지어줬으니까 깨끗하, 깨끗하게 깔끔하게 보내준 것 같아요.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는 상당히 좋은 수익으로 마감이 돼서 개인적으로는 한 주 출발이 참 좋았다고 봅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엑스아이 같은 경우에도 전일에 우리가 상종목으로 가져온 종목 아닙니까? 씨에스아이는. 음, 전일에 상종목으로 가져와서 같이, 어, 전거래일이죠. 전일이 아니고 전거래일에, 어, 이스트아시아와 붙여서 우리가 같이 보았지 않습니까? 음, 하루 만에 수익이지만 그래도 오늘, 어, 고점이 보면 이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당일 상수익으로서는, 어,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어, 당일 상수익으로서는, 어, 나쁘지 않았다. 이 정도면. 근데 오늘, 어, 씨엑스아이는 데이도 같이 또 진행을 했지 않았습니까? 어, 데이 시가 공략으로 진행을 돼가지고 아침에 깔끔하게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왔고 그것으로 또 설거지를 하고 마무리를 지어줬죠. 그래서 씨엑스아이도 따지보면 나쁜 수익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트아시아와 더불어서 씨엑스아이까지 좋은 수익으로 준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이 진행을 했던 오가닉티, 상매매를 진행했던 오가닉티 또한 오늘 십오 퍼센트 넘게 수익을 주었죠. 어, 그러면, 어, 깔끔하게 잘 마무리된 거죠. 그래서 오가닉, 씨엑스, 이스트 이렇게 세 종목 상매매 수익도 좋았고 데이 수익도 좋았고 이 세 종목에서 상당히 큰 수익이 나왔던 것 같아요. 한 주 출발을 아주, 어, 결실을 잘 거두, 거두고 마무리가 된 하루라서 오늘 전체적으로, 어, 다른 매매에 힘을 많이 실어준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삼형제 수익, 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는 오늘 신규 상장한 싸이닉 솔루션은 관심을 참 많이 받았던 친구인데, 어, 느낌만큼은 크게 나오진 않았죠. 오늘 한 십칠 퍼센트까지, 어, 오늘 십칠 퍼센트 정도까지, 어, 나왔습니다만은 좀 아쉬웠죠. 어, 왜냐면 프리미엄이 벌써 백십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붙어서 출발돼버린 종목이라 여력이 없다는 거죠. 여력이. 더군다나 월요일에는 여러 가지 주말에 있었던 이슈 종목들이 같이, 어, 활거를 하는데 싸이닉 솔루션이 그 틈새에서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많았다. 프리미엄이 조금만 낮게만 잡혀져 줬어도 조금 좋았을 텐데 그런 점은 좀 개인적으로는 아쉬웠다. 싸이닉 솔루션이. 하지만 뭐 당일 밥값으로는, 어, 챙기는 구조였으니까, 어, 사실 말이 쉬-, 쉬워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지 작은 수익은 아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을 합시다. 자, 그리고 요즘, 어, 다날이 오늘 수익, 요즘에 수익을 참 잘 주죠. 음, 금요일에도 수익을 참 주, 많이 주었는데 오늘도 역시, 어, 나쁘지 않은 수익을 준 것 같아요. 한 십이 퍼센트까지 수익을 준 것 같습니다. 준 것 같은데 요즘 다날이 좀 기세가 상당히 좋고 흐름이 참 좋은데 오늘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즘 상한가를 잘 못 친다 이놈이. 전에는 이렇게 상한가를 쳐주는 이런 매매를 보여주었는데 이제 조금 버거, 버겁거든요. 아, 버겁다 보니까 상한가를 잘 못 쳐요. 이제는 기세주 스타일로 이제 행태가 바뀌어 버린 거예요. 음, 하지만 뭐 우리가 당일 매-, 매매를 하지만은 또 내일 또 하면 되거든요. 굳이 안 가져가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날은 오늘도, 어, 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주었으니까 다북다북 챙겨나가면서 또 대응을 합시다. 자, 엔지스 테크놀로지는 오늘, 어, 상장이 유지 결정이 난 종목이었는데요. 보통 이런 종목의 스타일은, 어, 약간지 공통된 패턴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엔지스 테크놀로지도 뭐 그런 어떠한 패턴 중에 하나 정도로밖에, 에, 움직이지는 않았어요. 아침에 첫 번째, 어, 시가에서 바로 돌파를 했고 한 십칠 퍼센트 정도 한번 첫 번째 파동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시 밀렸다가 보합 근처에서 다시 보합에서 또 이 차 파동이 또 나오죠. 음, 또 나오고 세 번째도 역시 보합 돌파 때 또 파동이 한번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세 번의 파동으로 마무리는 진 것 같아요. 그래도 세 번, 세 번의 매매가 모아놓으면 수익이 크지 않습니까? 어, 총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왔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작은 수익은 아니에요. 그냥 얘는 오늘 하, 하루에 있어서 그냥, 어, 여기까지 밀렸다가 뭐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서 출발해서, 어, 갔다가 내려왔다 뭐 이런 단순한 하나의 모습을 캔들을 연출, 어, 연출했을 뿐이지만은 그 가운데는 어떤 식으로 트레이딩을 하냐에 따라서 각각이 가져오는 수익률은 상당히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아침에 우리가, 어, 코어 팀들은 엔지스에 집중을 하고 일, 어, 신규 상장주에 집중을 하고 이 두 개에 많은 비중을 줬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음, 뭐 큰 수익은 아니고 대박 수익은 아니지만은 뭐 나쁘진 않았다고 봐요. 이것도 사실은 오늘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어, 그런 점에 대비를 하면 뭐 한 종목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으면 뭐 십오 퍼센트 먹든 십 퍼센트만 먹든 팔 퍼센트만 먹든 그래도 소, 손실을 안 보고 수익으로 마, 마무리한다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수익을 다 챙기는, 어, 스킬은 각각이 가지고 있는 스킬의 능력에 따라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삼십 퍼센트 먹었다 해서 누가 다 이 삼십 퍼센트 이러 다 먹었겠나요? 그렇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그냥, 어, 나는 뭐 여기 오늘 여기, 여기까지 십칠 퍼센트 갔는데 한 십오 퍼센트 먹고 마무리했어. 그 뒤로 안 쳐다봤어. 왜? 난 이것만 먹어도 만족하니까. 어떤 사람은 음, 난 그래도 타점이 잡히니까 또, 또 했어. 어, 여기서 또 팔 퍼센트 먹었어. 이제 한, 두 번까지 먹었으니까 난 만족해. 또 어떤 사람은 아니야. 또 주잖아. 또 주면 또 해야지. 왜? 아직 아홉 시 십오 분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삼십 분도 안 됐는데 뭘 그만둬. 또 해야지. 그렇게 해서 하면 삼십 퍼센트 먹는다는 거죠. 이것은 다 사람들의 마인드란 말이에요. 그리고 트레이딩의 숙련도죠. 그래서, 어, 아침장에 제가 항상 오늘도 방송에서 좀 많이, 어, 잔소리를 많이 했지만은 아침장에 승부를 걸고 오후장에는 편안하게 쉬어라. 꼭 그 점 잊지 않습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볼 때 오늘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 또한, 어, 어떻게 이 종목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손실을 보는 구조고 하루 종일 손실을 보는 구조죠. 음. 어떤 사람은 수익을 보는 구조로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종목을 어떠한 시선으로 그 종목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매매의 관점이 어떤 관점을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 손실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여기에 있었던, 어, 이쪽으로, 어, 매매 방향을 잡았던 사람들은 상당히 손실이 컸겠죠. 어.
근데 우리는 기다렸지 않습니까? 이천오백 이 차 전략까지 잡고 이천오백 원가 여기서 한번 간을 한번 보자 했지만 역시 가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살짝 올려주고 그대로 꺼져버렸죠. 그래서 우리 이천오백 원과 이천육백 원에 투트랙을 잡고 다시 한번 더 기다리자고 했잖아요. 결과론적으로는 여기까지 이천육백, 오백 원까지만 내려와서는 더 큰 수익을 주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쉽죠. 왜? 바닥을 깊게 줄, 어, 칠수록 상승은 높이 간다. 근데 바닥까지 안 쳐주고 이천오백육십 원 가까이 밀렸죠. 그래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겨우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을 안 줬다는 거죠. 음. 하지만 이런 거는 안 다치고 먹는 수익이라 참 편안한 수익이라고 보죠. 뭐 지금 시간에서 보면, 어, 브릿지가 뭐 시간에서도 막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 내일 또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죠. 어, 만약 끌어올려줘서 이, 이 상태로 만졌다면 보유를 하고 넘어가자라고 했는데 그러지, 그렇게까지 해주지 못한 점은 아쉬웠어요. 일단 내일 한 번 더 보도록 하죠. 그래도 브릿지바이오 편안하게 십 퍼센트 수익은 챙긴 것 같습니다. 음, 한컴위드. 오늘 이 종목은 우리가 사천삼백 기준가로, 어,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상가까지 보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익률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십삼 점 사 퍼센트인가 정도 수익을 안고 있죠. 어, 오늘 사실 시장이 오전에 열한 시까지 마칠 때마다 시장의 상한가 종목이었었죠. 단 두 종목이 상한가를 들어가 있었는데 그 두 종목을 다 우리가 상한가 수익을 안고 상한가로 보유를 했습니다. 이 첫 번째 종목이 한컴위드였죠. 뭐 한컴위드는 수익을 안고 상한가를 들어갔으니까 뭐 더 이상 더 할 나위 없는 거죠. 뭐 더 이상 더 바랄 게 없는 매매였고, 어, 하이트레이딩으로 진입을 해서, 어, 상한가까지 보유하는 것은 우리 상한문이 잘 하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루에도 수많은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수많은 종목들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상승을 하죠. 그 중에서 상한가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을 골라내는 것이 참 쉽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선택했던 이 한컴위드는 상한가까지 가줌으로 해서, 아, 우리가 오늘 좋은 선택을 했다, 올바르게 종목을 봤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 종목이 더 있지 않습니까? 그 종목은 쿠콘이었죠. 쿠콘. 이놈도 우리가 삼만 이천 원 기준가로 진행이 되어 가지고 상가까지 붙이게 되지 않습니까?
얘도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둘 다 비슷한 쿠콘하고, 어, 한컴위드하고 또 비슷한 수익률 안고 상가를 붙인데, 아, 그 장 후반에 와가지고 상가를 유지를 못하고 풀어진 것은 좀 아쉬웠다. 이 두 종목이 오늘 오전장에, 음, 가장 좋은 모습으로 잘 뭐 올라간 종목이었는데 참 이 점은 좀 아쉬웠죠. 하지만 뭐 또 데이 수익으로 치면 나쁘지 않은 수익이니까 뭐 그것을 또 마음 달래야 되겠죠. 상가까지 안착이 되었으면 내일까지, 내일 수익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더할 나위 없지만, 어, 풀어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겠죠. 자, 어, 그렇게 해서, 어, 며칠 동안 가져왔던, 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의, 어, 결실을 거두기도 하고, 어, 또 씨엑스아이, 어, 씨엑스아이 수익도 잘 거뒀고, 그리고 오가닉티도 좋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신규주 사이닉도 뭐 어느 정도 밥값을 줬고, 다날은 뭐 다날은 요즘 꾸준하게 어, 수익을 주니까 참 효자 같습니다. 엔지스테크 오늘 이슈가 있었던 종목 뭐 가볍게 대응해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쿠쿠는 상가까지, 어, 버텨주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뭐 십이, 삼 퍼센트 수익을 주었으니까 감사한 거고, 브릿지바이오 놓치지 않고 편안하게 올린 수익이었다. 어, 기다렸다 잡아서 올라가는 스타일. 그리고 한컴위드 허리춤에 공략해서 상가까지 공략함으로써 상으로 보유를 안고 십삼 퍼센트 수익을 안고 가져가는 종목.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매매는 마무리된 것 같아요. 그것도 우리가 오전 중에 대부분 다 우리는 오전 두 시 안에 모든 것이 마무리가 되잖아요. 어, 시간 대비해서는 오늘 나름대로 좋은 수익이었다고 봐요. 자, 어, 시장이 요즘 많이 요동을 칩니다. 음, 요동을 친다는 말은 주, 주가가 종목이 요동을 치는 것이 아니고, 어, 사람들이 지금 마인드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시장이 움직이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뭔가 특별한 테마가 지금 현재로 또 나타나고 있지도 않아요. 그리고 강력한 주도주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상태입니까? 그냥 각개전투식으로 그날 그날에 나오는 종목에 집중해서 승부를 거는 것이 가장 좋아요. 하지만 그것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날 그날. 그게 참 어렵거든요. 잘못하면 뇌동매매되고 추격매수되고 막 그렇죠. 그래서 이런 장이 더 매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런 장을 이기려면 무엇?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조금 더 집중력을 가져야 되고, 조금 더 절제된 마인드를 가지는 거 유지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 말 꼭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고요. 내일 또 이 시장과 다툼을 벌여봅시다. 감사합니다.